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땅에 평화를 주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아침 예배하는 모든 백성에게 복을 주시되 가난과 질고와 병마로 고통받는 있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는 전쟁으로 인하여 신음이 넘쳐나는 곳으로 임하셔서 총성이 멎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소리가 울려나게 하옵소서. 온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이 부르는 평화의 찬송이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김슬기 집사 기도할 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지켜주시고 오늘 저희를 한자리에 모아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올 한 해도 변함없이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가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저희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세상의 일들에 얽매여 하나님과의 시간과 관계를 우선순위에 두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었음에 고백합니다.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도 불구하고 저 자신을 더 우선시하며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삶 속에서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부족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세요. 저희가 연약하고 넘어질 때가 많지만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의 신앙, 작년보다 더 성숙한 올해의 신앙으로 자라나갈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하여 주세요.
남은 한 해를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고 경건한 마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 한 해 동안 어려웠던 일들, 실망했던 순간들, 슬펐던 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다시 용기 내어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소망이 되어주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세상의 상황과 환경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승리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제 목사님의 말씀 선포와 성찬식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게 하시며 성찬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부터 11주 동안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주기도문의 시작 부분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일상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소음들, 도시에서는 교통소리, 집안에서는 가전제품이 작동하는 소리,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 사람들의 대화, 아이들의 웃음소리, 이 모든 작은 소음들이 우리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작은 증거들입니다. 이 모든 작은 소음들은 우리 존재의 배경음이 됩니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세상의 소음은 단순한 삶의 배경을 넘어서 쉼 없이 우리를 향해서 말하고 우리에게 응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울리는 알림음들, 뉴스들, 끊임없는 말들, 끊을 수 없는 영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쉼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자기만의 고요한 작은 방 하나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작은 방 안에 들어가서 홀로 있으며 자신과 대화하면서 위로를 받고자 하지만 그 안에서 혼자 하는 그 말은 결국 자기 안에 갇힌 메아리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갇힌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기도란 고요한 독백인가? 아니면 내 말을 누군가가 듣고 있다고 믿고 그 내 말을 듣고 있는 그분과 하는 대화인가? 이렇게 고민하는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말씀은 기도의 본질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기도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은밀한 중에 우리를 보고 계신 아버지의 시선에 대한 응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건 우리의 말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기도는 이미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부르기 전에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먼저 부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어둠 속에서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기까지는 그 앞서 자신을 부르던 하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하고 엘리에게 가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했던 그 허둥지둥대던 그 과정이 필요했던 겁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의 시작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대한 응답일 뿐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억에서 지움으로 인간은 스스로 주인이 되려 하고 자신의 운명을 자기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초월의 자리를 비워둔 채 자기 자신만을, 자기의 의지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수록 그 내면의 고요는 결국 더 깊은 고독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혼잣말로 아무리 자신을 달래보지만 그 말을 듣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문득 우리의 기도가 독백으로만 남을 때, 나 자신은, 인간은 아버지를 잃어버린 고아처럼 어둠 속에 홀로 서 있게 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마치 아버지가 부재한 세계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폭력과 분열, 전쟁과 불의가 계속되고 사람들의 신음소리는 메아리처럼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정말 이 세상에 아버지가 계신가? 정말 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신가? 이 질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라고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 자체가, 그 갈망 자체가 이미 아버지의 음성에 대한 응답의 흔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는 진정한 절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이상 그분을 찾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쳤다는 그 사실은 참 놀라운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고백하게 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침묵을 깨뜨리신 아버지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 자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여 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그 아버지께서 우리를 먼저 자녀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은 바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구체적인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걸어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저 멀리 서서 단지 우리가 어떤 고통을 느끼고 있는가를 바라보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 직접 들어오셔서 그 고통이라는 짐을 스스로 짊어지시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난 자리에 손을 얹으시고 세상에서 버림받은 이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왜 우리에게 고통을 허용하셨습니까? 라고 묻지만 복음은 오히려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에게 고통을 허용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 고통 속으로 걸어 들어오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에는 아버지의 심장이 뛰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고통스럽게 달려 돌아가셨던 그 십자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뱉고 있는 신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고, 그 하나님의 응답은 피와 눈물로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당신은 나를 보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당신은 나와 함께 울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외침이 아니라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함께 하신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응답, 그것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묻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버지께서는 우리 삶에 있는 그 고통을, 이 고통을 멈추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이 질문조차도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과 탄식조차도 기도로 들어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분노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부르심은 언제나 십자가를 통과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하나님의 벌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 안에서 달아주는 연단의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금처럼 정련하시고 다시 당신의 품으로 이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를 때 우리 입에서 나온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라고 하는 그 고백은 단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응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셨다면 우리는 이제 서로를 돌아보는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독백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그분의 사랑을 살아내는 응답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외로운 자에게 다가가는 그 순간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라는 기도를 삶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담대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고요히 응답할 때 그분의 침묵은 다시 음성이 되고 우리의 독백은 다시 기도가 될 겁니다. 십자가 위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고아가 아닙니다. 그분의 손에 붙들린 우리 모두가 오늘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아빠, 사랑하는 아버지여. 기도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안수집사 임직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우리 김슬기 자매를 안수집사로 세우는 은혜의 자리에 모였습니다. 교회의 모든 직분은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교회를 돌보시고 섬기시기 위해 세우신 겁니다. 집사의 직분은, 안수 집사의 직분은 특별히 봉사와 긍휼, 나눔과 섬김의 직분입니다. 안수 집사들은 교회가 세상 속에서 자비와 정의, 사랑의 표지가 되도록 돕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를 기억하고 환영과 돌봄의 사역에 헌신하며 교회가 맡겨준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도록 함께 섬깁니다. 이 직분은 스스로의 뜻이 아니라 교회의 부름과 성령의 인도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형제자매들이 성령의 은혜 안에서, 특히나 우리 김슬기 자매가 성령의 은혜 안에서 충성스럽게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안수하며 온 회중은 기도로 이 사역을 지지하고 함께 협력할 것을 다짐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다짐을 위해서 먼저 후보자 서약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슬기 자매는 앞으로 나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당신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가 만유의 주요 교회의 머리이심을 인정하고 성부, 성자, 성령의 한 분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습니까?
당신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성령에 의해 쓰여졌고 보편적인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유일하고도 권위 있는 증거이며 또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당신은 우리 교단 신앙 고백서에 표현된 개혁주의 신앙의 본질적인 교리가 성경이 우리가 믿고 행하도록 하는 것들을 확실하고 신뢰할 수 있게 설명할 수 있음을 받아들이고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또 당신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할 때 이러한 신앙 고백서를 지침으로 삼고 따르겠습니까?
네, 따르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교단의 운영 절차를 따르며 교단의 규율에 순종하겠습니까?
네.
당신의 삶 안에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이웃을 사랑하며 세상의 화해를 위해 일하겠습니까?
네.
네, 뒤를 돌아서 회중을 바라봐 주시고요. 회중 서약을 하겠습니다. 모든 교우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김슬기 성도를 김슬기 집사로, 교회의 안수 집사로 인정하고 성경과 교회의 정치에 가르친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기도하며 격려하고 김슬기 집사의 결정을 존중하고 김슬기 집사가 우리를 인도할 때 따를 것에 동의하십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김슬기 성도 올라서 앉아주시고 장로님들과 안수 집사님들은 모두 자리로 앉아주십시오. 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들 나오셔야 돼요. 안수 집사님들 전부 나오세요. 오셔서 조금 앞으로 가실까? 좀 손을 얹고 멀리 떨어져 계지 마시고 가까이 오셔서 손을 좀 얹어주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 되신 하나님, 당신께서 태초부터 교회를 세우시고 세대를 따라 일꾼을 부르사 당신의 뜻을 이루어 오셨나이다. 이제 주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이 종 위에 성령의 능력과 거룩한 기름을 부으시니 그의 손과 발과 마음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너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셨으니 이제부터 너는 섬김으로 다스리고 겸손으로 인도하며 사랑으로 권면하는 자가 될지어다. 네가 섬기는 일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시고 네가 전하는 위로와 기도가 상한 마음을 치유하며 교회를 세우리라. 하나님 아버지의 권능이 너를 굳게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네 걸음을 인도하며 성령의 교통하심이 네 안에 거하사 진리와 사랑으로 교회를 돌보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김슬기 집사는 주께서 맡기신 이 직분을 성결히 지키며 말씀과 기도, 봉사와 사랑의 본이 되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충성할지어다. 아멘. 자리에서 서서 교우들을 바라봐 주시고 장로님들과 안수 집사님들은 내려가셔서 두 줄로 서 계시면 됩니다. 이 악수례라고 하는 건 거창한 행사를 할 겁니다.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슬기 집사가 링컨 한인교회의 안수 집사가 된 것을 선포하노라. 이제 내려가면서 인사하고 한 분씩 한 분씩 격려의 말,
부탁드릴게요.
교우들과도 인사해 주시고요.